안녕하세요. 켈리쌤입니다. 오형식 동사에 대해서 질문이 있으셔서 저 호출하셨다고요? 네, 오늘은 오형식 동사의 문장 구조에 대해서 여러분들한테 설명을 좀 드릴 건데요. 이 오형식 동사라는 거는 아주 특이한 구조를 가지고 있습니다. 지금 보시는 이 대표적인 find라는 동사, 오형식의 동사죠. 이런 동사는 자기 뒤에 목적어가 등장하고요. 그리고 거기서 끝나는 것이 아니라 목적 보어까지 가지고 오게 됩니다. 그럼 이 목적 보어는 도대체 무슨 역할을 하나요? 앞에 있는 목적어를 수식하는 혹은 보충 설명하는 역할을 하게 되죠. 그래서 해석을 하실 때는요. 나는 그 영화를 찾았다 라는 것이 아니라 나는 그 영화가 매우 인상적인 것을 찾았다 라고 생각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이렇게 해석도 조금 다르기 때문에 오형식의 동사가 조금 낯설게 느껴지는 건 기분 탓이겠죠? 자, 그럼 이 문장에서 여러분들이 목적어와 목적격 보어를 함께 찾아볼까요? 첫 번째 예문 여러분들 책에서 똑같이 있었는데요. 우리 동사 appoint 뒤에 목적어는 Mr. Holmes 그리고 목적 보어는 Director of Sales. 두 번째 문장 아까와 똑같죠? 동사 found 그리고 목적어가 the movie 그리고 목적 보어는 impressive. 그리고 세 번째 문장 동사는 enable, 목적어는 us 그리고 목적 보어는 to use가 되겠습니다. 지금 보시는 것처럼 목적 보어 자리에 누구는 명사가 들어가고 누구는 형용사가 들어가고 누구는 to부정사가 들어가는데요. 이거 왜 그런지 제가 본문에서 설명드렸었죠. 어떤 동사가 어떤 목적 보어랑 가는지는 이미 다 정해져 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해당 동사와 같이 가는 목적 보어를 그래서 정리해서 외우셔야 되는 거죠. 자, 그럼 여러분들과 리뷰 함께 해볼까요? 세 개의 문장이 있습니다. 여러분들이 얼른 보시고요. 목적어와 목적격 보어를 찾아서 표시 한번 해보세요. 첫 번째 문장, 제가 여러분들이 어려우실까봐 동사까지 다 표시를 해놨습니다. critic이라고 하면 비평론자들이죠. 자, 비평가들은 동사 are calling 부른대요. 목적어 표시해보세요. The novel. 그리고 목적 보어는 a major achievement가 되겠죠. 아유, 제가 얼른 지웠어요. 그래서 그 소설을 아주 중요한 업적으로 부른다라고 해석하시면 되겠어요. 두 번째 거 동사가 keep이니까요. 목적어는 your financial information. 그리고 목적 보어는 safe가 되겠네요. 해석해보면요. 우리의 소프트웨어는 너의 재정 정보를 안전하게 보관할 것이다 라고 해석이 됩니다. 세 번째 거 한번 보실까요? 세 번째 예문에서 동사는 require 이라는 파란색으로 표시된 부분입니다. 목적어는 its members 그리고 이것의 목적 보어는 to attend가 되겠는데요. 주어는 피나클 짐은 이것의 멤버들에게 요청한대요. 무엇을 하도록? 아주 짧은 오리엔테이션에 참석할 것을 요청한다 라고 해석이 되겠죠. A가 B 하는 것을 요청한다 라고 해석하시면 되겠네요. 자, 이렇게 여러분들과 오늘 오형식의 동사에 대해서 알아봤습니다. 도움 되셨나요? 그럼 전 다음 강의에서 또 뵙도록 할게요. 안녕!